빵야! 저희 주말에 오랜만에 외출을 해서 밥만 먹고 오려고요. 마스크 잘 끼고 다녀오겠습니다. <laughs> 나가자요.
구도현이야.
그다연이야.
구도현이야.
진짜 하얗다, 도연이 여보. 우리 둘 다 이렇게까지 하얗진 않은데, 그치?
이게 내가 하였어.
<laughs> 자기 예전 사진 봤는데?
하였다 이거.
고마워요.
딱 넣었어.
많이 났어?
다 넣었어.
오.
그래야지. <laughs> 내가 탈 때마다 기름 넣어달라고.
좋군. <laughs>
찍고 와.
응? 크리스마스 분위기 난다.
저기 혹시 이걸로 하면 파스타는 아무거나 먹어도
아니, 전혀. 스테이크가 너무 땡겨가지고 얘 배에 있을 때 많이 왔던 곳으로 왔어요. 익숙해요. <laughs> 스테이크랑 파스타 먹을 거예요.
도현이가 실력이 참 좋아.
맨날 요즘 먹으면 저기 뭐 네가 나를 빡쳤다고 맨날 양보하거나.
박수! 박수!
아, 머리. 네. 자기가 운전해.
내가 운전하라고. 달아. 달아, 달아.
애 있을 때 많이 왔어.
아, 그러셨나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너무 배불러. <laughs>
근데 빵카카?
시동 걸려있어.
빵카 시동 걸었다.
대박. <laughs> 뭐야. <laughs> 도연아, 엄마가 문 열어줄게. 가만. <laughs> 화이 저거 친한 척이야.
에이, 일로. 에이, 예,
<laughs> 간식 주려고? 도연이도 간다.
어디야, 먹어줄게.
머리 박아요.
먹어줄게. 도연아, 일로, 일로 와봐. 오, 오, 봐봐.
어우, 쟤 넘어졌어.
이게 너무 미끄러워서 그래. 저 발 털 깎아야겠다.
발털 깎아야 돼. 도연아. 어디가? <laughs> 아! 아빠 깨우러 가볼까? 아빠 보고 싶어? 박수!
찍지 마라.
떼지!
아니.
조니 여기 밥 먹고 있어.
여기 있네.
<laughs>
드디어 밥 먹었나 보네.
아, 귀여워.
누군가 한다 또 얼굴이 표정이 이분 누구네.
저번에 우리 카페 가는데 셋이 들어갔는데.
피자집? 이렇게. 자몽에이드 있네. <laughs>
맛있겠다.
마르겠다 나.
마르게리타 하나랑
지희도 이거 먹어.
그리고
저기 오리 봐봐, 진아.
그 옆에 이렇게 있다가 둥둥둥둥.
귀신이 왜 없어? 진아, 너 진짜 집에 가서 보면 안 돼? 약속.
귀신 없잖아. 귀신 없잖아요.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넘어져, 넘어져. 넘어져, 넘어져.
이렇게 들어야
조심해야겠다.
음.
이모가 갔다요.